화장실에서 변색이 달라졌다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. 이런 변화는 건강에 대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. 변은 위와 장 상태를 드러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. 특히 색깔이 평소와 다르다면 단순히 먹은 음식 때문이 아닐 수 있죠. 매일 보는 변, 오늘은 유심히 살펴보세요. 건강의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첫째, 검은 변은 위출혈이나 궤양이 의심될 수 있습니다. 둘째, 회색 또는 흰 변은 담즙 분비에 이상이 생긴 것일 수 있어 간이나 췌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. 마지막으로 끈적한 점액이 섞인 변은 장에 염증이나 대장 용종이 생겼을 가능성을 시사합니다. 변 색깔이 며칠간 계속 이상하거나 끈적임, 피, 심한 냄새가 반복된다면 주저 말고 소화기 내과를 방문하세요. 이상한 변이 3일 넘게 이어지면 꼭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. 변은 말없는 대장의 목소리라는 점 잊지 마세요. 건강 신호를 잘 캐치해서 대장암과 장염도 미리 예방합시다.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정보 놓치지 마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